릴리님 그럼 사십일 번 기총 잡으세요.
네.
네. 좀 재밌어 하는 것 같은데.
와, 태보.
한탄창 다 비워야 저거 정리하나 잡네.
사십삼 번 도와주세요. 사십삼 번 잡음 나요?
사십삼 번에 말벌 깔려있어요.
아, 네.
오, 저 폭탄! 들 준비해봐.
바로 보스로 달려요.
이런 저기.
보스.
극들 준비, 극들 준비. 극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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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극들.
와, 쭉쭉 달아.
제 위치로, 제 위치로. 어, 이게 맞는 거야. 이게 재성이 잘 가져왔어. 능력. 이거 누구 한다며?
사십일 번 준비 완료.
사십일 번 줄 처리. 사십일 번 줄 처리.
준비 완료, 준비 완료.
들 준비, 들 준비.
극대, 극대, 극대.
고, 고. 흑백이 차 대체 있다던가.
사이렌.
찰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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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찰리.
찰리.
어, 뭐야?
찰리 클, 찰리 클.
오케이.
찰리.
저 하이브 있어요?
인데 이거?
사십오 분 준비. 햄버거 가게 준비. 햄버거 가게 처리 좀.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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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야 돼. 힐 힐 힐 힐박 힐박 힐박. 오케이. 극딜탐.
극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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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극대.
딜 좋아요. 상당히 좋아요.
오케이, 사십일 번.
사십일 번 정리 준비. 사십사 번 지원, 사십사 번 지원.
사십일 번에 사십일 번에
아니야, 나 블락이야, 블락, 블락, 블락. 어그로.
사십일 번에 쫄 둘.
아, 오케이, 오케이.
쫄 하나 더, 쫄 하나 더.
던졌나?
등 안 보여요, 등 안 보여요.
준비. 형이 형 만들어줄게. 대기, 대기, 대기.
등 안 보여요.
형은 들을 거야.
햄버거 쪽에 두.
딜딜. 아이고, 아, 딜 늦겠다. 저거 차, 육군 처리 안 돼요? 난 저 잡아야겠다.
아, 씨발 하이브 없는데.
나 처리할게, 이거 나 처리할게.
바꿔야 되는데.
야, 알파 베타 찰리, 알파 베타 델타, 알파 베타 델타.
찰리 빼고 전부 다.
찰리 빼고, 찰리 빼고 전부, 찰리 빼고 전부. 가가가가.
아, 했고.
그리고 누가 한 명 나 좀 살려줘. 손 비는 사람.
야, 지하철
지금 사십사 번 정리 안 돼. 사십사 번.
지금 정리하고 있어.
아,
올라왔다, 올라왔다, 올라왔다.
올라왔네.
괜찮아요?
괜찮아, 괜찮아. 아직 이제 세 칸이야, 이제 세 칸.
어, 씨발.
아, 면역이구나, 진짜.
사십일 번 지금 제가 정리할게요.
야, 잠깐만.
극딜 준비, 극딜 준비. 극딜 준비, 극딜, 극딜.
아니, 아니, 아니.
준비. 어.
나 등, 등, 아씨.
터를 부숴, 터를 부숴, 터를 부숴. 야. 오케이, 극딜, 극딜.
오케이, 나이스.
야야야, 터렛 앞에서 그러면 안 되지.
아, sorry, sorry, sorry. I'm so sorry.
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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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가 살게, 내가 살게.
사이렌 준비. 사십삼 분 정리가 안 되지? 사십삼 분 개뚝인데?
어, 아씨.
동병.
사십사 번 어디야?
날 살려라. 하이브 미리 깔아놨지.
사십일 번 준비 완료.
사이렌 준비.
어, 저, 저, 저 하이브로 기어가야 돼.
어, 힐켓, 힐켓.
좋았어.
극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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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극딜.
야, 잡았겠다, 이거. 안 되나? 다음 턴인가?
다음 턴이야.
다음 턴.
다음
사이렌 준비. 사이렌 준비.
이거 교란이에요.
햄버거집 쪽에 둘. 햄버거집 쪽에 둘.
사이렌. 전부 다, 전부 다, 전부 다, 전부 다.
전부, 전부, 전부. 저,
나 알파, 나 알파.
잠깐만, 잠깐만.
오케이, 다 눌렀다. 나이스, 나이스.
오케이, 오케이.
이렇게 됐다.
사십오 번 터렛. 사십오 번 터렛.
터, 털, 이거 털
부순다.
교란, 아직 교란, 아직 교란, 아직 교란.
부순다, 터렛 부순다. 사십일 번 올라가.
저, 저, 다음 턴, 다음 턴 잡아.
사십일 번 준비.
오케이, 좋아. 사십일 번 준비.
둘만
사십일 번 준비 완료.
님들 모이세요. 이제 극딜 해야 돼. 모이세요, 모이세요. 극딜 타면 이제.
Heal, heal, heal.
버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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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버려.
오케이, 나이스.
아, 더 와야 돼, 더 와야 돼.
어, 식, 식스 잡아주세요. 오케이, 천천히.
아, 이제.
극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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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극딜.
극딜, 극딜.
오케이, 잡았다. 나이스. 좋아, 좋아. 아, 우리 너무 잘해, 이제. 나이스.
나이스.
깔끔.
빨간색 뜬 사람 없겠지?
없어.